아침 여러분, 다크한 나이트메어 출발합니다. 구독, 구독, 구독과 좋아, 좋아, 좋아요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비가 내리던 옥천의 새벽, 낡은 여관 불빛이 깜빡였어요. 방 안엔 젖은 흙냄새와 술기운이 섞여 있었죠. 강도현은 서류 봉투를 테이블 위에 내려놓았어요. 안엔 세 사람의 이름과 여러 개의 보험 도장이 찍혀 있었죠. 그는 불빛에 서류를 비춰보며 말했다. 이제 끝이야. 그 목소린 낮고 차가웠어요. 그 순간 복도에서 발소리가 들렸죠. 서연이 문틈으로 그의 그림자를 봤어요. 숨이 멎을 듯 가슴이 떨렸죠. 방 안의 공기는 이미 살기처럼 눌려 있었어요. 서연은 침대 모서리를 붙잡고 버텼어요. 강도현의 시선은 냉정했고 말 한마디 없이 가까워졌죠. 커튼 사이로 스며든 가로등빛이 그의 얼굴을 반쯤 가렸어요. 넌 이미 알았잖아. 이건 우리 둘 다 벗어날 수 없는 거야. 그는 그렇게 속삭였어요. 서연은 고개를 저으며 울먹였어요. 전 몰랐어요. 당신이 이런 사람인 줄. 그 말이 끝나자 그는 웃었죠. 그러나 그 웃음은 인간의 것이 아니었어요. 금속이 부딪히는 소리처럼 건조하고 차가웠어요. 밤은 길었고 여관 복도는 숨을 죽였어요. 누군가 지나가며 문손잡이를 건드렸죠. 그 미세한 소리에 서연은 몸을 떨었어요. 강도현은 창문을 열어 담배를 물었어요. 신고해봐. 아무도 안 올 거야. 이 그 말이 사실이었죠. 이곳은 도시의 끝자락. 사람들은 자신 일 아닌 일엔 관심이 없었어요. 그는 재를 털며 서류를 접었어요. 그 속엔 윤서연의 이름이 붉은 펜으로 표시되어 있었어요. 그녀는 그 글자를 보며 온몸이 얼었죠. 그것은 곧 사형 선고 같았어요. 갑자기 복도 끝에서 누군가 문을 두드렸어요. 여기 무슨 일입니까? 여관 주인의 목소리였죠. 서연은 희망을 본 듯 문으로 달려갔어요. 그러나 강도현은 그녀의 팔을 잡았어요. 조용히 해. 그 한마디에 그녀는 다시 얼어붙었어요. 문틈 사이로 불빛이 흔들렸고 주인은 몇 번 더 두드리다 돌아갔어요. 그 순간 서연은 깨달았어요. 세상은 도움을 주지 않는다는 걸. 강도현은 문이 닫히자마자 미소를 지었어요. 봐, 아무도 몰라. 이게 현실이야. 비는 여전히 내렸고 방 안 공기는 더 탁해졌어요. 서연은 벽 쪽으로 물러섰어요. 그녀의 손끝엔 유리컵이 쥐어져 있었죠. 그는 느릿하게 다가왔어요. 넌 이 일의 일부였어. 그가 한 발 더 다가서자 그녀는 컵을 던졌어요.
깨지는 소리가 방 안을 갈랐죠. 잠시 정적, 그리고 발소리가 멈췄어요. 커튼이 흔들렸고 그 안에서 그는 미소를 지었어요. 결국 이렇게 되는구나. 그의 얼굴은 어둠 속에서 조금씩 변해갔어요. 인간의 온기를 잃은 그림자였죠. 그날 새벽, 경찰은 여관에 도착했어요. 신고자는 없었지만 하천 근처 주민이 이상한 소리 이를 들었다고 했죠. 형사 류범석은 방을 살피며 말했다요. 피는 없는데 공기가 눅눅하고는 창문은 열려 있었고 빗물에 젖은 발자국이 복도 끝까지 이어졌어요. 그는 천천히 손전등을 비추며 걸었어요. 커튼 밑엔 잘린 서류 조각 하나가 남아 있었죠. 보험금 지급 대상, 윤서연. 그는 잠시 눈을 감았어요. 공기가 무겁게 눌렸어요. 며칠 뒤 하천 근처에서 낡은 차량이 발견됐어요. 견인된 차 안엔 서류 봉투와 금속 라이터가 있었죠. 라이터엔 케이 디 에이치라는 이니셜이 새겨져 있었어요. 류범석은 조용히 말했다요. 끝난 줄 알았는데 차 안 냄새는 썩은 물과 기름이 뒤섞인 냄새였죠. 그는 고개를 들어 하천을 바라봤어요. 물결이 잔잔했지만 그 안엔 묘한 울림이 있었어요. 마치 누군가 아래에서 숨을 쉬는 것 같았어요. 그날 밤 류범석은 이상한 꿈을 꿨어요. 하천 위에서 누군가 그를 바라보고 있었죠. 물결이 움직이고 그림자가 속삭였어요. 끝난 게 아니야. 그는 눈을 떴지만 방 안 공기가 차가웠어요. 책상 위엔 그 라이터가 켜져 있었죠. 불빛 속엔 서류 한 장이 비쳤어요. 피보험자 윤서연. 그는 손으로 불을 껐어요. 하지만 불빛은 꺼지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 짙어졌죠. 그 불 속에서 그녀의 얼굴이 잠시 스쳤어요. 이후로 옥천의 하천 근처엔 이상한 소문이 돌았어요. 새벽마다 물 위에서 불빛이 반짝이고 여자의 목소리가 들린다는 얘기였어요. 사람들은 그곳을 피해 다녔죠. 그러나 어떤 낚시꾼은 사진을 찍었어요. 물 위에 선 사람의 그림자였죠. 경찰은 조작이라 했지만 류범석은 그 사진을 오래 들여다봤어요. 그림자의 자세, 어깨, 실루엣은 분명히 강도현이었어요. 그는 조용히 중얼거렸어요. 이건 아직 끝나지 않았어. 밤이 내리고 하천은 다시 잠들었어요. 풀잎 사이로 바람이 스쳤고 물결 위엔 달빛이 흔들렸죠. 그 아래엔 여전히 차량의 잔해가 묻혀 있었어요. 공기가 낮게 떨렸고 이름 없는 속삭임이 이어졌어요.
끝난 게 아니죠. 그 한마디와 함께 바람이 멈췄어요. 도시는 다시 평온했지만 그 평온이야말로 가장 잔혹한 침묵이었어요. 어쩌면 진실은 여전히 물 아래 조용히 숨쉬고 있었는지도 모르겠어요. 이번 다크한 나이트메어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청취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작은 댓글, 구독, 구독, 구독과 좋아, 좋아, 좋아요로 힘을 보태주시면 큰 응원이 될 거예요.